네. 예? 보안중학교입니다.
어, 그러네.
네. 오, 제가 있을 때 제 오 회, 지금쯤 약 팔 회의 역사가 <laughs> 숨쉬는 곳입니다.
야, 고등학교 체육대, 고등학교 체육대 중학교 체육복 입고 온 이유는?
아, 제가 고등학교 체육복이 지금 지퍼가 고장나서 입을 수가 없는 상태.
아, 오늘 민창이 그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해?
저는 학교에 대한 이런 애, 이 애정이 없다고 볼 수 있죠.
아, 애들 논술 준비하는 거야?
이상한 애들이에요. 중삼을 그냥 하는 거예요.
그냥 하는 거야?
완전 루트 오지.
논술 준비하는 게 아니고? 아, 필근아, 농구 어느 반이 우승 후보야?
사 반이요, 사 반.
가봐. 너희 너희 반 잘하잖아.
지금 그래서 저희 반 원래 못하는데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요.
어. 너 유니트 십 반이네? 오늘 농구는 몇 등 예상? 어, 일 등 농구도? 야, 야, 너 삼 반 왜 여기 있어?
저희 지금 중요한 그 작전 회의 중이었습니다.
아, 상대팀 작전 분석비.
예.
그래.
저희가 이길 확률이 칠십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.
어, 우리 반의 첫 번째 상대는 어디야?
십 반입니다.
십 반?
네.
어, 십 반 애들 저기 있던데? 저기 나, 나란히 앉아서 준비하고 있던데.
지금 긴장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이시죠?
<laughs>
<laughs> 저희가 충분히 이깁니다.
어, 뭐야, 뭐야. 오? 야, 어떻게 저런 일이. 몇 등 예상하는 거야? 일 등, 일 등. 일 등? 어, 진짜요? 어, 많은 반이 그렇게 예상을 하네. <laughs> 한양대 영문과? 그럼 어디 어디 된 거야?
지금 한양대 영문과가 최종 합 난 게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.
아, 나머지 발표 안 하고?
아직 경희대랑 외대 남았긴 했는데.
응. 그 발표를 기다리며 농구를 보는 거야?
그쵸? 영문과 한양대 갈까 어디 갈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.
언제 발표하냐?
다 오늘이에요?
너, 야, 너희는 뭐해? 농구하는데?
아, 저희는 감소.
감소? 오늘, 오늘 학교 발표 나는 거 있어? 오늘 서강대랑 한양대?
아, 서강대 하나 남았어요.
아, 오늘 발표해? 많이 떨리겠네.
아, 그래도 이미 떨어질 걸 알고 있기 때문에.
아, 또 모르지. 우리 반도 많이 발표하더라고. 오늘 한양대, 그다음에 경희대, 외대 다 발표난다며. 시열, 시열이 가지고 왔다 갔다 걷기만 한다.
시열이 잘 됐더라고요.
<laughs> 시열, 시열이가 너희 부류 아니냐? 같이 담선하는 친구들?
그쵸, 그쵸.
<laughs> 근데 어디 갔어, 시열이?
시열이 아까 가던데요?
야, 시열아! 이시열! 이리 와, 빨리. 너 왜 거기 있어?
되면은 서울교대랑 네, 하고 그리고서 이제 서울대랑 서울교대랑 고민해야죠.
아, 부럽다.
서울대를 버린다.
<laughs>
서울대랑 딴 데를 고민하다.
아니 아니 고민은 해볼 수 있잖아.
서울대런을 한다.
<laughs> 아니 아니 그 표정을 지어내.
서울대런을 한다. 이것은 있을 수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. 있을 수가.
아, 아니 고민은 해볼 수 살짝 위험한 발언이거든요.
아, 지금 그러면 서울교대랑 교원대랑 서울대 세 개야?
교원대는 예비고요. 네.
근데 합격자 아니야, 예비들? 시열아, 그렇게 백 번 하면 합격한다. 안 틀리고 백 번 하면.
네?
안 틀리고 백 번 하면 합격한다고. 어. 자, 이제 어디 합격할 겁니까?
모르겠습니다. 외대 붙어야죠.
아, 외대 가고 싶군요. 네. 네, 외대 합격을 기다리는 공.
최장문 티비 좋아요와 <laughs> 구독 눌러주세요.
<laughs> 네, 이시열 학생입니다. 아, 이쪽에서 농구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.
저 나군의 중앙대, 가군의 서강대 이렇게 했어요.
오, 얼마나 나왔어?
중앙대 <clears throat> 최초 받을 수 있을 정도.
오. 합이 사, 오,
일,
일, 일, 둘, 둘?
네, 일, 아, 둘, 세 개.
와, 이 자식 대단하네. 너 삼 학년 때 어려움도 좀 있었잖아.
그쵸.
근데 학생부 종합병도 괜찮지 않았어?
아, 너무 높, 높이 썼나 봐요.
아, 어디 썼는데?
서울대, 고려대, 서강대 두 개, 중앙대, 홍익대인데.
어. 아, 재학생들이 되게 정시가 잘 안 나오잖아. 너 어떻게 잘 나왔어?
어, 근데 수능은 솔직히 좀 원래 나오던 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.
어.
별일 없어요.
그치. 근데 원래 나오던 대로 안 나오니까 문제지. 재학생들이 떨어지니까.
그거는 이제 멘탈 관리를 잘 못한 거죠.
어, 우승 후보 사 반 학생들. 어. 우리, 어, 유리가 이렇게 잘하는지 몰랐네. 네, 여기 사 반 우승 후보라고 합니다.
오, 야. <laughs> 괜찮아. 얘들 몇 반이야?
사 반 대 육 반이래요.
어, 사 반이 훨씬 잘하지 않아?
네. 근데 밀린 왜 그러지?
이 대 이.
아, 이거 아직 모른다. 야, 육 반 이거 아직 모른다.
오, 오, 또 들어가겠다.
혹시 몰라 이거 진짜.
훈경이가 와 이러다.
웅경이. 웅경이 아예
야, 우리 바랭이 사이로 패스해야 돼. 바랭이. 바랭이 노려, 바랭이.
<laughs> 서울대 거. 야, 서울대라고 써놨어야지 가슴에.
가자 서울대!
<laughs>
서울대 농구부.
서울대 농구부? <laughs>
아유! 야, 코트를 못 넘어가. 아유, 반코트만 해. 아, 에이, 너무하다.
야. <laughs> 작전 짜야 돼.
이겼거든? 아니, 한번 해봤거든? 할만해. 할만해. 근데 걔네 계속 아니, 애초에 우리가 공격만 하면 할만해.
야, 지금 충분히 잘했어. 야, 초반에 애들이 그러더라. 야, 우승 후보인데 육 반이 잘하더라고. 막상 막하라고. 그게 딱 오 분 가더라.